팔월 십일 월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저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이 계시니 감사합니다. 제게 허락하신 모든 사람과 상황을 통해 선을 이루시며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깨달아 인내하고 기도하고 소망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룸이 하나님의 선입니다. 오늘의 찬송 경배와 찬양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찬양의 가사를 함께 읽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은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룹니다. 하나님은 미리 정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십니다. 본문 해설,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성령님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관한 내용. 우리는 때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막막해집니다. 또한 믿음이 부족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 사랑과 구원의 깊이와 너비가 어떠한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를 드리기에 우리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에도 소망이 있는 것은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이 친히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시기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성령을 따르는 기도가 곧 하나님 뜻을 따르는 기도입니다. 성도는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의지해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훈련해야 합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무엇을 기도할지 모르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은 누구인가요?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이 친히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시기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성령을 따르는 기도가 곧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기도입니다. 성도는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의지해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훈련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관한 내용. 우리 삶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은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지만 동시에 가장 오해하는 성경 구절 중 하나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선은 이 땅의 삶에서 좋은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구절에 따르면 하나님이 합력해 이루시는 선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창세전에 미리 정하시고 때가 되어 부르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시고 마침내 영화롭게 하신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살면서 만나는 고난이나 기쁨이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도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닮는 과정이라고 여길 때 어떤 일에도 일희일비하지 않고 삶의 중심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하나님이 합력해 이루시는 선은 궁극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나요? 위에서 세 번째 줄. 바울이 말하는 선은 이 땅의 삶에서 좋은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구절에 따르면 하나님이 합력해 이루시는 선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이나 기쁨을 통해 나의 내면을 어떻게 만져주시나요? 우리 삶을 돌아보며 각자의 대답을 해봅시다. 묵상 에세이, 자랑할 것 없는 나의 구원, 기도의 회복, 강은혜. 나는 이십삼 년 전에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사랑이 많으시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존경함에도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은 쉽게 떠나지 않았다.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와 그로 인한 나의 변화는 부인할 수 없었기에 이런 의문을 가슴 깊이 묻어둔 채 내 삶을 간증하며 많은 사람을 전도했다. 그런데 어느 날 강의를 하기 위해 차를 운전하며 가던 중 내가 간증하는 모습이 떠올랐고 내심 나만큼 믿음이 좋고 전도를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하는 교만한 생각이 올라왔다. 나는 교만함에 마음이 불편해졌고 그 죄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질식해버릴 것만 같았다. 그런 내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 같은 죄인을 위해 내가 죽었노라.
나는 한쪽에 주차한 후에 주님 앞에 납작 엎드렸다. 내가 얼마나 구제불능의 죄인인지 깨닫자 자아라는 거대한 유리창이 굉음을 내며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다. 쏟아지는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고 오열했다. 십자가 앞에서 먹을 자격도 마실 자격도 없는 철저한 죄인임을 회개한 그때 나는 비로소 거듭났다. 내게 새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은 내 삶의 이유가 되셨고 내 사명의 현장이 되셨으며 내가 사랑하는 분이 되셨다. 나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요 하나님 되심을 결코 부인할 수 없는 사람으로 거듭났다. 한절 묵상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관한 내용. 세상은 자기 연약함을 드러내기 싫어합니다. 누구나 자신의 연약함은 감추고 강함을 자랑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성령의 역사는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이루어지기에 연약함은 부끄러움이 아닌 자랑거리입니다. 절망으로 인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라도 성령은 우리를 위해 탄식하시며 간구하십니다. 성령이 계시기에 성도는 절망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만이 우리를 절망에서 건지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선한 일을 볼 수 없지만 그분의 계획은 틀림없이 완성된다. 제임스 몽고메리 보이스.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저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이 계시니 감사합니다. 제게 허락하신 모든 사람과 상황을 통해 선을 이루시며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깨달아 인내하고 기도하고 소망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큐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